안녕하세요. 1호선 경인급행입니다. 오늘은 경부급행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전교차로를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보려고 하는데, 이 영상은 제가 출사를 내일로 미뤄서 대신 하는 영상입니다. 참고해주고 봐주세요. 가는 법은 제작자님 3D 운전교실이라고 치면은 방송 이름이 나옵니다. 그걸 참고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뭐 일단은 우리가 보는 회전교차로와 닮게 생겼죠? 뭐가 있는지 보죠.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핸드폰이 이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해요. 제 핸드폰이 이럴 때가 있어서 일단 앞부터 보도록 하죠. 앞에는 회전 주의봉하고 이 주황색 봉하고 과속방지턱이 있고 회전차량 우선이라는 표지판이 있어요. 이것은 이렇게 도는 차량이 먼저란 뜻이에요. 제가 방향을 알려드리자면은 일로 가면 순환도로 계속되는 구조죠. 순환도로가 있고요. 일로 가면 해안도로, 일로 가도 해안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직 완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직 이렇게 가면 저 끝에 안전봉이 있고요. 안전봉이 있고요. 아직 여기는 완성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 많이 아쉽네요, 이 점이. 뭐 어쨌든 그래도 퀄리티 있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도 보여드릴게요. 사람도 한번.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건데 많이 바뀌었어요. 업데이트 되면서 사람도. 유후. 네, 오늘은 제가 회전교차로 업데이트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3D 운전교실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홍보 영상이 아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 출사를 못 간 대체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경인급행이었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경인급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